초보 맞아? <laughs> 실패. 지금 새벽 3, 4시쯤 됐는데 탈출했어요. 오늘은 저희 조비산에 왔어요. 오늘도 겨울이랑 완승장군님이랑 함께합니다. 근데 날씨가 오늘 비 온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약간 동굴이나 뭐 벙커 있는 그런 곳으로 오려고 여기 가까운 데로 왔어요. 여기가 초보 백패커의 성지라고 했는데 초반 오르막이 핵빡신데? 초보 맞아? 와, 계단 다 올라왔더니 무덤이 있어요, 이렇게. 근데 여기가 등산로여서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.
무덤다.
이 갈림길이 보이시면은 표지판 있는 쪽으로 가시면 돼요. 한 20분 정도 올라오면 이렇게 지금 갈림길이 나오는데 제 블로그에서 봤을 땐 직진이라고, 무조건 직진하라 그래서 무조건 직진하면 요 길이거든요. 이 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완승장군님이 사전 답사했는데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다시 조비산 방향으로 가볼게요.
물어볼까?
바로 여기 있네. 여기가 동굴이에요. 정상은 일로 올라가면 되고 클라이밍 같이 하고 그냥 동굴이에요.
우와, 이모도 있을 것 같아.
우와,
와, 신기하다.
우와.
우와.
저희 이제 처음으로 피칭하는 거 랩라톡 마운틴. 그리고 저쪽에다가 지금 테이블이랑 의자를 펴놨는데 안 보여서 이따가 저기는 보여드릴게요. 짠! 밖에 구경하고 오려고 해요. 대충 view는 이런 view예요. 지금 저기까지
아, 조비산 정상 여기 있네.
세 팀 정도 있고, 정상 되게 가까워.
여기 정상이네.
이렇게 암벽 등반 하시는 분들 많아요. 근데 이제 지금 저녁 시간이라 좀 많이 다 내려가신 것 같아요.
여기서 아침 운동하면 되겠다.
<laughs> 그네, 운동기구 다 있네. 옛날에 그거 많이 했는데 철봉 이거 매달려 거꾸로 있는 거.
거꾸로 있는 게 뭐야?
거꾸로서 매달려 있기, 박쥐처럼.
해봐. 어떤 건지 모르겠네.
해볼까?
드릴이야, 드릴.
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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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
어. 어.
어떻게 올라갔어?
무서워, 무서워. 어? 이거 되게 근력 많이 필요하지. 그렇지, 그렇게 해서.
아니야, 잡아주지 마.
<laughs> 뭐가 이렇게 제약이 많아. 오, 잘 올라가네.
이렇게 해서 이렇게 앉아. 양악상 같아?
아, 지금 되게 귀여워. 지금 잡아줘?
아니.
뭐 하는데?
아, 근데 이거 되게 혈액순환에 좋다.
그러고 사진 찍어.
2분 30초 안 됐을까?
노래 틀을까?
예. 오늘의 저녁 메뉴는 김밥, 닭강정, 라면에 밥. 이렇게 3개 먹을 거예요.
상당히 술을 아예 안 먹어?
아, 예?
<laughs> 방송 모드로 들어왔네. 내 생각에 이거 매워서 이거랑 먹어야 될 텐데.
응. 얘도 매운 거야?
아니지 않을까?
이게 동굴 캠핑 매력인데 이렇게 암벽하시는 분들이 카라비너를 걸어놔가지고 이런 데다 이제 조명을 걸 수 있어요.
아, 걷다 걸었어?
원숭장군님 누우려고 들어갔는데 바람이 빠지는 것 같다고 급 수혈하고 계시는 중이에요. 그래서 그냥 저렇게 껴놓고 잔대요. 바람 빠질 때마다 는다고. <laughs>
어우, 좋아.
저희 지금 8시 49분인데 미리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이 잘 자.
네?
조금 아쉬워.
꼭 먹고 싶다.
맞아. 그리고 여기 제일식당이라고 순댓국이 엄청 맛있대요. 새벽 6시부터 하는데 원래 아침에 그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못 먹고 가는 것도 아쉽네요. 어떡해. 지금 새벽 4시 반. 탈출에 성공해서 집으로 어쩔 수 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